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맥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맥점 코치입니다. 자, 시장이 연일 이제 강한 조정세를 보이면서 이제 주주님들을 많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흙 속에서도 진주는 빛나는 법이죠. 이 폭락장에서 확실히 반등을 보여준 종목 바로 네이버인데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거듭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이미 이 주포가 방향을 위쪽으로 잡았다. 지금은 이 겁먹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 더 싸게 담을지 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오늘 이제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왔죠. 이제 시장 급락과 함께 네이버도 이제 장중에 한때 마이너스 6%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겠지만 제 영상을 이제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오히려 오늘이 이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것을 알고 이제 물량 넉넉히 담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를 보십시오. 그 험한 장에서도 이 강력한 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보란듯이 이 아랫꼬리를 강하게 달아주고 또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의 이 아랫꼬리 그리고 강한 양봉, 이 신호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전개될지 오늘 명쾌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분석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힘든 장에서도 영상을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힘내라는 의미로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이제 우리가 이제 바라보는 목표가는 40만 원입니다. 40만 원. 그 고지를 향한 이 바닥 다지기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이 주봉 차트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주봉에 이미 해답지가 있다, 이렇게 명확히 설명을 해드렸죠. 백문이 불여일견, 지난 영상 한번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20주선을 이 갭으로 돌파를 했다. 갭으로 뛰어서. 갭은 절대 이 개미들이 으쌰으쌰 모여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어떤 거대 세력이나 아니면 거대 주포들이 특정을 하지 않고선 이 주봉상의 갭 돌파, 이 시총이 높은 종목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에 호재를 만들었다. 자, 20주선 라인에서는 항상 반등을 만듭니다. 이때도 보시면 정확히 꼬리 라인에서 반등을 만들었고 최근에도 그랬어요. 오늘 이 이슈가 된 시점도 어때요? 이 주봉에 터치를 할 때 그때 딱 이슈를 낸 겁니다. 자, 보셨죠? 24만원 이 지지 라인이 핵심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도 24만원이란 가격을 정확하게 찍고 나서 지금처럼 이렇게 강한 반등을 만들어내 준 거죠. 자, 기술적으로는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이 타이밍들이 보이실 건데, 그럼 이 반등 구간 도대체 누가 샀을까? 자, 이 수급을 보면 또 답이 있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최근 이 3거래일 지수가 휘청거리는 와중에도 이제 강력하게 매수를 한 주체를 보시면, 자, 외인도 매수를 했고 기관도 매수를 했고요. 금융투자도 매수를 했고 보험과 투신, 거기에 연기금과 사모펀드까지 말 그대로 이 큰 손들은 물량을 현재 싹쓸이하고 있는 거죠. 안타까운 건 이제 그 공포를 이기지 못한 이 개인 투자자들만 현재 이 물량을 뺏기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 개인을 제외한 모든 주체가 현재 매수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 이 기관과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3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공격적으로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잠시 나갔던 이 물량을 그것보다도 더 큰 자금으로 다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좀 안타까운 게 이 개인들의 매도세인데, 하지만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는 이 세력에게 물량을 털리신 분들은 없겠죠. 이렇게 이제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수급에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호재가 되는 이슈들도 하나둘 나오고 있죠. 자, 이제 금가 분리 손질 나서나 네이버 두나무 합병에도 청신호가 켜졌다. 이건 제가 지난 공시를 분석을 해드리면서도 결과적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현재 시대의 흐름을 봤을 때 이 네이버가 분명히 이 선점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결과가 나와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이슈가 나오면서 점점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전날에도 이제 뉴스가 나왔죠. 이해진 의장 사우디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데이터 센터 건립을 논의를 하고 있다. 이해진 의장이 직접적으로 나서면서 좀 적극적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어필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 이제 차트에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이 파란 밴드에만 오면 어떻게 되죠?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 보이시죠? 이 파란 밴드에만 터치를 하면 이렇게 급등을 만들고 노란 밴드에서도 급등을 만들고, 근데 이번에 또 정말 오랜만에 이 파란 밴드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에서도 이 정확하게 이 이탈이 없이 유지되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 건 이 V자 반등 이후에 현재는 이런 식으로 어떤 흔들기를 만드는 이 오른쪽 핸들 자리를 만드는 과정인 거고, 현재 이 흔들기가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장대 양봉만큼 돌파가 된 시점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해서 제가 목표한 이 40만원 가격까지 1차로 달릴 준비가 이제 완료가 됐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아직 너무 늦은 건 아닙니다. 현재 이 24만원 라인에서 반등이 나온 거지 아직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결정적인 그 타이밍이 오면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건데요. 그리고 이 단기 고점이 왔을 때 제가 목표한 이 40만 원이란 가격이 왔을 때 이 매도에 대한 정확한 신호까지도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한 가격까지 불안하지 않고 잘 끌고 갈 수 있도록 매일 이렇게 디테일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에 대한 이 변곡점에서는 제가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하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6518-5019, 지금 바로 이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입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중요한 변곡점과 그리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실시간으로 가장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항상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자, 코치님 도대체 이 차트에 있는 노란색과 이 파란색 밴드는 도대체 무엇이냐, 저게 뭔데 자꾸 저기서 종목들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궁금해 하셨을 건데 오늘 아주 명쾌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 이 거대 세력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하죠. 그리고 그들이 분명히 이 매집을 하는 구간이 존재를 합니다. 세력들이 개미들 몰래 이 은밀하게 물량을 쓸어담는 그 영역을 제가 그걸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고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시각화 해놓은 게 바로 이 맥점 차트의 어떤 핵심이 된 내용입니다. 자, 증거를 대보면, 자, 최근 시장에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가장 다들 이제 힘들게 할 때 유일하게 날아갔던 종목이 어디죠? 네, 바이오 섹터였죠. 바이오. ABL 바이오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이때도 뭐 8만원 라인 때 뭐 다들 끝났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근데 그리고 이 파란 밴드에서 정확하게 20만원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저는 이 8만원 라인일 때 영상을 올려드렸죠. 자, ABL 바이오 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이 가격에서는 반등을 할 겁니다. 이 파란색 밴드에 오면 저는 이 종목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83,000원일 때 이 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20만원까지 단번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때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벌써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이 발생 중인 거죠. 이 맥점 차트에서 정확히 매집이 완료가 되고 급등을 만들었다. 자, 다른 종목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프릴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 종목도 보시면은 지금 계속 이 노란색 밴드에서 계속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에이프릴 바이오 역시도 주가가 이 노란 밴드에 진입을 하게 되면 급등을 하는 걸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눌림목 여기 놓치면 당분간 기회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이제 32,000원 라인 때 이 노란 밴드에 오면 매수를 하자고 말씀드린 거죠. 이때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어떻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눌림목이 나오고 또 급등을 하고 현재도 계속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바이오가 가기 전에는 뭐 다들 이제 바이오가 끝났다, 차트가 죽었다. 하지만 이 맥점 차트에서 매집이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지금 담아야 된다고 전 바이오를 그렇게 계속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이 대부분 눌림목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뭐 지금 제가 올려드린 종목도 대부분 그렇죠. 뭐 클로버도 그렇고, 뭐 네이버도 그렇고, 뭐 한화오션, 뭐 에코프로. 근데 이 종목들이 과연 깨졌냐? 그게 아닌 거죠. 종목들은 이게 다들 다음 급등을 하려면 이 쉬는 시기가 있고, 그리고 결국 바이오처럼 가는 때가 있습니다. 예, 때가. 그리고 세력들이 완전히 이 모든 게 다 매집이 될 때, 그때 이제 비로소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뭐 한화오션 여긴 무조건 사야 된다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급등 나오니까. 그래서 그 타이밍을 현재 이 맥점 차트가 잡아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이 모든 뭐 수십 가지의 보조 지표들은 결국 주가가 오르고 나서야 뭐 따라붙는 뒷북, 이 후행성의 지표죠. 하지만 이 맥점 차트는 다른 겁니다. 자, 세력들이 들이와서 이 웅크리고 있는 자리, 이 폭등 직전에 보여주는 이 철저한 이 선행성 지표라는 거죠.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뭐 수천 개 그리고 수만 개 차트를 뜯어보면서 검증을 해낸 저만의 어떤 독창적인 기술이라는 겁니다. 자, 이 귀한 설정가 뭐 돈을 아무리 준다 해도 알려주지 않는 건데, 오늘 주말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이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특별히 무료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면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010-6518-5019 여기로 이렇게 밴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를 주신 분들께는 여러분의 차트에서도 저랑 똑같이 볼 수 있는 이 세력선, 매집선 생길 수 있도록 그 설정 수식값을 제가 직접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 계십니다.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제 특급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반도체 소부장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이제 기판 관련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풀어보면, 우리가 현재 가치에도 투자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큰 수익이 날 때는 이 미래 가치에 투자를 했을 때입니다. 자, 기판 이슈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판은 이제 한계점에 다다랐죠. 어떤 발열과 휘어짐, 그리고 데이터 처리 속도 저하 등 여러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결국 이 AI 혁명에 있어서는 가장 필요한 건 이 기판의 혁명입니다. 자, 차트부터 보시죠. 자, 이 종목은 이미 대규모 매집이 끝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다시 상승세를 조금씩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이제 3년간 이어왔었던 상승 파동인 건데, 이 최근 몇 개월 만에 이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큰 폭으로 흔들면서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는 거의 거래량이 발생이 안 되죠. 전형적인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으로 진행이 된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의 W자를 만들고 지금은 이 두 번째 W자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W 매집 형태를 띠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이 새로운 기판 산업의 이 핵심 소재와 부품을 독점 공급하는 기업인데요. 시장은 아직 모르는 최대 수혜주가 될 겁니다. 저 맥점 코치가 확인한 이 종목, 이 다음 주 급등을 시작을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최소 이 300% 이상의 수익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종목은 선착순 50분에게만 이 종목명과 정확한 매수와 매도, 맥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위에 있는 010-6518-5019로 기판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대장주들의 수혜를 모두 흡수할 이 히든 종목 바로 문자 받아보시고 다음 주 폭발적인 수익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제 수익을 낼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수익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